제가 드디어 다이어트를 시작합니다. 시작했습니다. 오늘 글쎄 바지가 사십이가 맞는 거예요. 좀 걷다 보니까 흘러내려서 음, 사십이 맞겠구나 싶긴 했는데 근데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. 그래서 이게 뭐 오오사사 뭐 그런 게 아니고요. 바지 그 인치 아시죠? 사십이 인치입니다. 그래서 정말 이게 너무 충격적이어서 다이어트를 시작했고요. 음, 오늘 아침에 재봤더니 몸무게가 칠십칠 점 이 킬로그램이더라고요. 제 목표는 사십칠 킬로그램까지 빼는 겁니다. 그래서 일단 두 끼를 저는 먹는데 점심에는 통밀빵 한 장, 삶은 계란 두 개, 당근 스틱 삼분의 일 개, 무가당 두유 백오십 밀리리터, 호두 세 알 먹었고요. 그리고 저녁에는 현미밥 백 그램, 두부 백 그램, 오이 삼분의 일 개, 토마토 반 개, 브로콜리 백 그램 먹었습니다. 그리고 운동은 점심 먹고 나서, 아니 점심 먹기 전에 스트레칭을 좀 했고요. 스트레칭은 이제 목하고 어깨 풀고 옆구리 늘리고 고양이 자세 좀 하고 허벅지랑 골반 스트레칭하고 허벅지 뒤쪽이랑 종아리 늘리기 마무리 심호흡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낮에 공원에 가서 이십 분 동안 빠르게 걷기 했고요. 음, 나무가 아주 많은 공원은 그래도 걸을만은 하더라고요. 막 땀나니까 땀 마를 때 또 시원해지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저녁에 스쿼트 십오 회 두 세트 했는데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. 그래서 나중에는 한 번 하고 앉았다가 <laughs> 일어나서 한 번 하고 앉고 그러면서도 다 하긴 했습니다. 어, 꾸준히 하면은 음, 챗지피티가 알려줬는데 일 년이면은 사십칠 킬로그램 만들 수 있을 거래요. 무리 없이요. 음, 과연 할 수 있을 것인가. 어쨌든 계속 할 겁니다. 오늘 일기, 다이어트 일기 이만 끝!